구백팔십육 번 설명하겠습니다. 이거 되게 좋은 문제고요. 선생님이 그때 내분점, 외분점의 기하학적 의미 설명을 드린 거 있잖아요. 그걸 정확히 이해하셨으면 이 문제를 풀 수 있어요. 이 문제는 대단히 좋은 문제고 시험에 아주 많이 나옵니다. 자, 아주 많이 나옵니다. 자, 볼게요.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이래요. 그러면 요 밑에 그림을 보시면 최종 B로 가야 된다 그랬죠? 최종 B로 가야 된다고 동그라미 개념을 쳐줬어요. 그래서 A로 P로 가서 최종 B로 가는데 그게 삼 대 일이에요. 그냥 그림을 그리면 에이비 그림을 이렇게 쫙 그리시고요. 삼 대 이니까 네 등분을 하죠. 됐죠? 그 다음에 A에서 기하학적 의미가 뭐예요? P로 갔다가 이렇게 삼이고요. 그리고 여기 일이고요. 그래서 A, P, B 이렇게 구해냈어요. 그 다음에 Q는요. Q는요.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일로 외분한다는 거죠. 선분 에이비가 있는데 삼 대 일로 외분하니까 얘가 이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가야 돼요. 최종 B로 가야 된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삼 대 일이니까 여섯 칸을 가고요. 두 칸을 가면 삼 대 이가 돼요. 그래서 Q를 여기를 잡아요. 두 칸이죠. 두 칸. 그래서 위치가 파악이 됐어요. 됐죠? 이 상태에서 이제 기역을 따지는 거죠. P는 에이큐의 중점이냐? P 볼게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중점 맞네요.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. B는 피큐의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냐? 아니죠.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죠. 그래서 틀리고요. A는 선분 피큐를 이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이냐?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은 P에서, P에서 A로 갔다가 Q로 갔는데 그게 이예요. 이 대 일. 이게 아니잖아요. 뭐요? 왜 세 칸이죠? 일 대 여섯 칸이잖아요. 이쪽은요. 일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써드렸는데요. 이게 헷갈리게 잘 문제를 잘 냈어요. 아시겠죠? 요 순서를 지켜줘야 돼요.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선분 에이비라고 한 이 문제가요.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랑 선분 에이비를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이 다르고요. 선분 비에이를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랑 선분 비에이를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이 달라요. 그래서 선분 에이비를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일로 내분한다 그러면 A에서 P로 갔다가 최종 B로 가는데 A에서 P로 갈 때 삼이, 길이가 삼이고 P에서 B로 갈 때 일이라는 뜻이에요. 자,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일로 외분한다 그러잖아요. 그럼 A에서 Q로 갈 때 거리가 삼이고요. Q에서 최종 B로 갈 때 거리가 일이라는 거죠. 그래서 A에서 Q로 갈 때 최종 삼이 돼야 되니 여섯 칸, 그리고 Q에서 B로 가는 거 두 칸, 그래서 삼 대 이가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육 대 이 돼서 삼 대 일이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중요합니다. 꼭 풀어보시고 혼자 스스로 풀 수 있어야 됩니다. 네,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.